이제 고양 시민과 파주시 이제 백오십만 명이 마시는 이 정수장이 이 골프장 증설지에서 한 이백구십사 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저희 시는 그렇게 좋은 조림, 그러니까 조림이 아니라 그 좋은 산을 굳이 깎아서 그린벨트를 해제를 해서 어, 좀 위험과 이런 것들이 있는 걸 굳이 만들 필요가 있느냐.
들어 여성 시민들을 폭력 제압하였다.
고양시 산황동 골프장 증설 문제를 놓고 시민들의 반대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골프장을 반대하는 이유는 첫 번째, 골프장이 증설되면 정수장과의 거리가 가까워져 수질 오염이 우려된다. 두 번째, 골프장과 가까이 사는 주민들의 생존권이 위태롭다. 세 번째, 날로 심각해지는 대기 오염으로 인한 도심 숲의 필요성이 절실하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는 시장의 직권 취소를 요구하는 시민단체와 직권 취소는 불가하다는 고양시가 팽팽히 맞서고 있어 갈등이 해결되지 않고 있는데요. 심층 취재 쌍심지, 오늘은 골프장 증설로 갈등을 빚고 있는 고양 시민들의 답답한 속사정을 들어봤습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칠일 고양시청 앞 산황동 골프장 증설을 반대하는 지역 주민들이 모여 목소리를 높이고 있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스무 번 넘게 반복될 줄 몰랐던 기자회견. 산황동 골프장 논란은 칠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풍동, 주교동, 식사동, 마두동, 백석동 한가운데 이제 산황, 산이 있습니다. 원래 풍동이 풍산동이어서 풍동, 산황동 이렇게 합쳐서 풍산동이라고 부르는데, 그렇게 인구 밀집 지역이 가까운 곳에 그 골프장이 지금 나인홀로 운영 중인데 십팔 홀로 증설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 증설지 바로 가까운 곳에 고양 시민들에게 물을 공급하는 정수장 바로 옆에 그 농약과 그 먼지가 많은 그 골프장이 증설된다는 건 너무 위험한 일이다.
이제 고양 시민과 파주시 이제 백오십만 명이 마시는 이 정수장이 이 골프장 증설지에서 한 이백구십사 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저희도 사실은 이천십오 년 칠월에 이걸 발견하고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대한민국에 이런 정도의 각 거리에 정수장을 둔 골프장도 없고요. 정수장이 있는데 지자체가 그걸 고려하지 않고 정-, 골프장을 어, 허가해 주는 곳도 없습니다.
시민들이 산황동 골프장 증설을 반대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정수장 오염 가능성 때문입니다.
저희가 그 골프장이 증설되는 곳으로부터 음, 이백구십사 미터, 약 삼백 미터가 떨어지지 않은 곳에 정수장이 있고요. 이 정수장이, 어, 고양시 동구에, 동구 서구에 약 오십만 명에게 물을 공급해요. 그리고 그 가까운 곳에 한 칠백 미터, 팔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일산 정수장이 있는데 이 정수장이 덕양구와 파주 그리고 김포 일부에 약 칠십, 육십만 명에게 물을 공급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보통 저희가 비산 농약이, 농약이 비산을 할 경우에 약 삼 킬로미터까지 하고 또 그 공기 비산 먼지나 오염이, 농약 오염이 삼 킬로미터까지, 삼 킬로미터 내외까지 이제 간다고 하거든요. 통상적으로. 그렇게 했을 경우에 그 가까운 곳에 뭐 한 열한 동네, 열두 동네가 전부 다 그 농약 오염권 안에 드는 거고.
거기는 뚜껑이 열려있는 채로 정수장이 그 되어 있는데요. 골프장, 저도 골프를 치지만은 골프장은 어, 농약을 먹는 하마라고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골프장이 노, 농약 없이는 그 잔디를 보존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그 수 없이 뿌려대는 그 농약이 과연 뚜껑도 없는 정수장에 날아가지 않는다라는 그것은 일반적인 상식으로도 아마 이해하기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S골프장이 고양시 덕양구 주교동에 문을 연 시기는 이천팔 년 십이월. 골프장 측은 구 홀인 골프장을 십팔 홀까지 증설하기 위해 고양시에 신청서를 제출했고 이천십사 년 고양시가 이를 승인하며 골프장 증설 논란은 시작됐습니다. 시민단체는 골프장과 정수장 사이에 산황산이 있지만 이 산이 십팔 홀 골프장으로 바뀌면 골프장과 정수장의 거리가 채 삼백 미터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정수장이 오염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제 어, 현대 사회에 살아가면서 많은 환경에 유해한 물질들을 접하고 사는데 어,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될 수 있는 대로 가능한 한 유해 물질들을 덜 마시고 덜 접촉하시는 겁니다 라는 거죠. 그러니 어떠한 약품이라도 어떠한 유해 물질이어도 어떠한 양이라 상관없이 덜 접촉하시고 덜, 어, 예, 어, 드시는 게 사실은 건강하게 사시는 일인데, 어, 이쪽에서 충분히 어, 예를 들어서 검사를 해서 어, 충분히 어, 안전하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어떤 기준이 있는데요. 그 기준이 만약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오십이라고 한번 해보시죠. 얘는 사십오니까 안전해. 여기도 다른 수돗물도 사십오니까 안전해. 공기 사십오니까 안전해. 다 안전하지만 우리 시민들은 물도 마셔야 되고 숨도 쉬어야 되고 뭣도 하셔야 되고, 그럼 사십오, 사십오 다 더하다 보면 결국 기준치를 훨씬 넘어버리는 거잖아요.
골프장 사업자는 이천십오 년 팔월 환경영향평가서를 고양시에 제출한 상황. 하지만 시민단체는 사업자가 제출한 환경영향평가서가 비산농약에 의한 고양 정수장 오염에 대해 설득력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이 환경 분석에는 두 가지가 이제 검사의 요인이 되는데요. 하나는 정량적인 부분, 또 하나는 정성적인 부분이죠. 과연 시가 어, 골프장에서 쓰고 있는 유해물질들이 어, 정수장에 들어가 있는지 아닌지를 모든 그런 어, 유해물질 전체를 다 검사했는지, 아니면 우리나라에서 수질 검사에 필요한 몇 가지만 하셨는지가 궁금하고요. 그 다음에 정량적인 부분인데 어, 이런 거죠. 물이라고 하는 것은 지역 주민들이 꾸준히 어쩌면 오랫동안 드셔야 되는 부분들이죠.
지역 주민들은 고양시와 대화를 통해 사안을 해결하고자 했지만 갈등의 골만 깊어졌다고 말합니다.
이거는 시민, 시민들과 고양시의 문제입니다. 어, 모든 사업자는 자기 이익을 위해서 어, 뭐 자료도 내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가 왜 공무원을 둡니까? 그걸 가운데에서 걸르라고 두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검토하고 사업자가 제출한 것들을 검토하고 시민들에게 피해가 안 가도록 하라고 둔 건데.
현재 시민단체는 본 사안에 대해 시장의 직권 취소를 주장하고 고양시는 명확한 폐지 사유가 확보되지 않아 직권 취소는 불가하다는 입장. 지역 주민들은 더 크게 반대 목소리를 내며 시의 결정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 고양시의 그 중심에 있는 산황동이거든요. 덕양과 덕양구와 일산구의 사이에 중간에 있는 그 산황산이 있는데, 이 고양시에는 사실 아시다시피 그 녹지가 별로 없습니다. 많이 대부분이 평지이기 때문에 자연 녹지가 없는 상태인데, 그곳에 물론 기존의 골프장이 나인홀이 오래전부터 있었죠. 그런데 이제 그곳에 그 그린벨트를 해제해서 하며까지 그런 그 자연 녹지를 훼손해 가면서 과연 그 자리에 그 골프장을 증설한다는 것이 과연 맞는가?
고양시 덕양구 주교동에 위치한 S골프장은 지난 이천팔 년 십이월 구월로 개장해 운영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 구 호를 더 증설하겠다고 고양시에 신청서를 제출했는데요. 시는 이를 승인했고 실시계획 인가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양 시민들은 증설 소식을 전해들은 이후 이를 반대하는 투쟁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칠 년째 거리로 나와 증설 반대 운동을 하고 있는 고양 시민들. 이들이 이토록 치열하게 움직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고양시 산황동 골프장 문제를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 쌍심지 제작진은 현장을 찾았습니다. 평온하던 시골 마을에 골프장 증설 소식이 들리면서 생활에 불편함을 안고 사는 마을 주민들. 해결되진 못한 채 또다시 해를 넘기자 예정대로 골프장이 증설되진 않을까 불안하다고 하는데요.
골프장에 들어오면은 우선 저 산을 땅을 다 비잖아. 나무를 다 비면 그 나무가 낙엽이 떨어져서 산에 쐬면 그게 여름에 폭우가 쏟아질 때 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낙엽이. 그래서 그게 물이 땅으로 다 들어가서 봄에 농사 질 때 그 생수도 잘 나고 그 밭도 축축하고 농사도 그래 짓는 거야. 그게 나무 다 비면 그게 없어지잖아. 그러니까는 골프장은 사람을 살 수 없게 만드는 거야.
그리고 농작물도 골프장에서 뿌리는 농약과 농작물에 뿌리는 농약의 종류가 다릅니다. 그래서 골프장 농약이 농작물에 날아가 앉았을 때, 어, 로컬푸드 검사에서 탈락하게 되고 벌금을 물게까지 됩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피해가 많죠.
정수장 오염 가능성 외에도 산황산 인근에 살고 있는 지역 주민들은 생존권을 위협받고 있는 상황. 골프장 잔디에 뿌리는 농약이 주변으로 날아와 농작물에 피해를 주거나 심지어 신체에 영향을 미칠 우려도 간과할 수는 없습니다.
사실은 그 유해물질이 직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지역 주민들한테 호흡기를 통해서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피부를 통해서 빨래를 건조하는데 피부를 통해서 들어갈 수도 있고 흡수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려고 그러면 과연 골프장에서 예, 어떤 농약을 뿌리느냐도 분명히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언제 얼마만큼 뿌리느냐, 그리고 이게 정말로 어떻게 이동이 되느냐, 정수장으로 아니면 어, 주민들 사시는 예, 삶의 장소로 어떻게 이동되느냐를 분명히 측정을 하고 나서.
지금 그 주택과 골프장의 사이가 놀랍게도 어, 마이너스 한 이 미터인 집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 안으로 들어온다는 거죠, 골프장 경계가. 그리고 골프장의 경계와 집 담이 영 미터에서 한 이십 미터 안에 주택이 한 오십 가구 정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골프장 경계에는 아시다시피 조명, 굉장히 밝은 조명을 비추는데요. 이 조명이 밤 열 시, 열한 시 반까지 보통 골퍼들이 운동을 하고 또 밤에 어, 그 이후에는 농약도 뿌리고 예초도 하고 하느라고 굉장히 두 시 뭐 어떨 땐 세 시까지도 불이 켜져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주민들이 생활하기에 굉장히 어렵죠.
골프장의 밝은 조명 역시 인근에 사는 주민들에게는 문제입니다. 여름철 날아오는 날벌레가 생활의 질을 떨어뜨리는 것은 물론 농작물의 작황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골프장이 증설될 경우 크건 작건 그 피해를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시민단체는 정수장 문제뿐 아니라 산황산 인근 주민들의 불편함, 지하수 고갈 문제 등을 알리고 있는 상황. 이에 고양시는 지난 십이월 육일 시장과 관련 부서가 모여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고양시는 시민단체의 직권 취소 요구에 산황동 골프장 증설은 적법하게 결정된 사항이므로 직권 취소를 할 명확한 폐지 사유가 없어 직권 취소는 불가하다라고 밝혔습니다. 시의 입장 발표 후 시민단체는 단식운동까지 하며 더욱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또 시민단체는 지역 주민들의 피해와 더불어 골프장 증설 허가에 대해 절차상의 문제가 있었다고 지적합니다.
경기도에서 그 산황산에 골프장을 증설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협의를 해줄 때 조건부 협의를 해줬어요. 근데 골프공은 굉장히 단단하고 그 속도가 속, 그 속도, 가속도가 내는 위험도가 높기 때문에 어, 경기도에서도 골프공 타격이 위험하다, 주민들한테는 근접하다는 거죠. 즉 집이나 길하고, 그러니까 주민 동의를 얻어라, 이 부분에 대해서 민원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만족이 돼야지 사실 예, 허가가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은 이 행정 절차가 진행이 되는 거죠. 그런데 저희가 보니까 주민들은 동의해 준 적이 없는데 자의적으로 사업자가 어, 주민들하고 뭐 마을회관 지을 때도 협조를 했고 뭐 수도 놓을 때도 협조를 해서 주민들의 동의를 어, 수시로 구하고 있다. 그리고 주민들의 동의를 얻은 것처럼 썼고,
그 당초에 이제 인허가 과정에 있어서 주민 의견 수렴이 많이 부족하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법적으로 제한해야 될 서류들이 많은데 그 서류를 작성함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미흡한 게 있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주민들은 나중에 그 사실을 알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감정이 더 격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초에 이제 법 절, 절차상 뭐 해야 될 것을 좀 제대로 수행했다면은 이 정도까지 감정적으로 대립은 하지 않는데.
골프장 사업자가 제출한 주민동의서가 허위로 작성됐을 가능성을 제시한 시민단체는 사안을 검토하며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지 않는 시의 태도를 더욱 이해할 수 없다고도 전했습니다.
어, 어떤 개발 사업을 할 때는 항상 그 개발 사업과 관련된 유관기관 검토를 하게 돼 있어요. 여기는 농업지역이기 때문에 농어촌공사 유관기관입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마을 안에 숲유치원이 있어요. 산자락에. 그래서 교육청에도 교육지원청 검토도 받게 돼 있고요. 그리고 길 건너에 있는 군부대에도 포함이 됩니다. 이런 식의 유관기관 검토를 받게 돼 있는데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K-워터는 유관기관 검토에서 빠져 있습니다. 고양 정수장 굉장히 넓게 있고 그 굉장히 광범위하고 장기적인 피해도 예상이 되는 곳이고 거리도 골프장과 가장 가까운 기관임에도 어, 이 기관에 대한 유관기관 검토가 없었다는 것은
이번 논란은 지역 주민들의 생존권 문제, 행정 절차에서 드러난 허점까지 더해져 그 해결이 쉽지만은 않을 것이라 예상됩니다. 시민들이 지역 사안에 대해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면 어느 지역이나 갈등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산황동 골프장을 반대하는 지역 주민들은 골프장이 미치는 악영향과 더불어 행정상의 투명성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갈등이 해결되기 위해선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고양시 산황동 골프장 문제와 유사한 사례를 통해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봤습니다. 지난 시월 대법원은 인천 계양산 골프장 사업을 두고 롯데와 인천시가 벌인 공방에서 최종적으로 인천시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계양산 일대 부지를 매입한 롯데는 이천구 년 인천시의 승인을 받고 골프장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계양산의 중요성과 환경 문제를 우려한 시민들이 골프장 반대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는데요.
특히 이제 인천 같은 경우 전체가 거의 회색 도시인데 콘크리트 아파트 밀집지 회색 도시인데 계양산 중심으로 한 한남정맥 산줄기로 유일하게 그 녹지축이 명맥을 이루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민들에게는 계양산에는 골프장 절대 안 된다, 이런 분위기가 굉장히 광범위하게 형성돼 있었죠.
당시 송영길 인천시장은 시민단체의 요구를 받아들여 시장의 권한으로 도시관리계획을 직권 해지합니다. 산황산 골프장 증설을 반대하는 시민단체는 산황산 역시 산림휴양공원이 추진되고 있는 계양산처럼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또 비슷한 점이 뭐냐면 과정 절차상의 문제가 굉장히 많았, 많다는 점이에요. 지금 뭐 제가 알기로는 공무원이 뇌물수수해갖고 뭐 형사 입건되기도 하고 이런 걸로 알고 있고, 그런 과정 절차상의 문제와 어, 결정적으로 그 옆에 정수장이 있고, 그러면 이제 정수장은 수돗물을 먹는 사람들의 안전 문제, 어쨌든 골프장은 농약을 많이 쓸 수밖에 없는데, 농약 제초제를 많이 쓸 수밖에 없는데 그 안전 문제가 걸리고 주택가랑 너무 가깝기 때문에 골프공이 집 베란다로도 날라올 수 있는 위험이 있는 거죠.
인천 계양산 골프장 논란뿐만 아니라 홍천군 갈마곡리 골프장 사례에선 산황산 골프장 증설 논란의 문제점과 흡사한 부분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십사 년 얘기인데 에, 홍천읍 바로 홍천읍에도 어, 정수장이 있고요. 취수장과 정수장이 같이 있는데 거기서 약 한 오백 미터 정도 떨어진데 어, 두미리라고 하는 곳에 골프장을 만들려고 했었죠. 이제 그래서 이게 문제가 돼서 결국, 어, 많은, 어, 예, 반대도 있었고, 어, 학술적인 조사도 있었고 그랬죠. 결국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예, 그건 불가능한 곳이었습니다. 여기는 오백 미터도 아니고 한 이삼백 미터뿐이 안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지속적으로 아직도 문제가 된다는 게 참 의아한 일입니다.
골프장 예정지와 정수장의 거리가 오백 미터였던 홍천 갈마곡리와 골프장 증설 예정지와 정수장의 거리가 약 삼백 미터인 고양시.
골프장에 뿌려지는 유해 물질이 어느 어디로, 즉, 어, 지역 주민들이 사시는 곳이나 정수장으로 어느 만큼 이동되느냐를 알려고 그러면 예, 거기에 맞는 기상 자료를 뽑아야 되는데, 그러려고 그러면 일 년 동안 사계절 동안 예, 기상 자료를 관-, 관측을 해서 그러고 이제 환경이 어느 정도 영향이 되는가를 평가하는 게 옳죠. 근데 여기는 이제 그렇지 않았던 거고요. 지난번 아까 말씀드린 이천십삼 년에 십사 년에 있었던 그런 사례가 분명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안 하고 했다고 하는 거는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 지금이라도 다시 이걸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전문가는 좀 더 정확한 환경 영향평가가 이루어질 필요성이 있다고 조언합니다.
그, 그 과정 시민검토단에 제가 이제 우연찮게 들어가게 돼서 가서 보니 그 환경영향평가서가 어, 서에 나와 있는 내용 자체가 굉장히 이제 그 정수장의 위치도 제대로 나와 있지 않고 또 그 정수장이 공급하는 그 실제 인원수도 굉장히 약 팔만 명 정도로 굉장히 축소되어 있고 많은 내용들이 이제 은폐되어 있기도 하고 실제로 산림이 굉장히 우수한 산림임에도 불구하고 훼손된 산지라고 이제 표현하기도 하고 굉장히 좀 부족한 부분이 많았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나 외출하기 전 하루도 빠지지 않고 체크하게 되는 미세먼지 농도. 어느새 우리 생활의 일부가 됐는데요. 특히 도시 지역에 사는 분들은 그 심각성에 대해서 더욱 크게 느끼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수도권을 중심으로 도심 숲의 필요와 중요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는 실정인데요. 쌍심지 제작진이 보고 온 산황산 일대 역시 도심 숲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었습니다. 산황산이 지역 주민들에게 어떤 의미인지 알아봤습니다. 최근 계절을 가릴 것 없이 높아지는 미세먼지 지수에 예민한 분들 많으실 텐데요. 각종 질환에 시달리는 분들이 증가하고 외출을 자제하는 등 미세먼지는 생활의 질을 떨어뜨리는 요인 중 하나가 됐습니다. 때문에 수도권에선 도심숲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는 상황.
요즘 그 미세먼지나 대기질 오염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게 다가오지 않습니까? 근데 어, 이 도심숲이 없어짐으로 인해서 이 고양시 전체의 대기질이 상당한 오염을 정화하지 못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산림청에서도 어, 숲이 있는 곳은 미세먼지가 사십 퍼센트 정도가 감소한다는 것을 요즘 계속해서 공식적으로 발표하고 있고, 세계적으로도 미세먼지를 그 감소시키는 유일한 대안은 숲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고양 시민들로서는 현재로, 현재도 굉장히 대기질 때문에 어, 위협을 느끼는데 이 숲마저 없애버리면 이건 이제 심각한 거죠.
산황동 골프장 논란을 겪으며 고양과 파주 지역 주민들은 도심숲의 소중함을 더욱 일깨우는 계기를 마련했다고 합니다.
또 우리 고양 시민들이 언제든지 자, 그 산책할 수 있는 그런 등산로 지금도 있거든요. 또 많은 사람들이 다니고 있어요, 현재도. 그래서 그대로 그냥 존치하는 게 동물과 식물이 그리고 인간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자연 녹지를 그대로 놔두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거가 아닌가.
산황산이 작지만 그렇지만 완전한 회색 도시에서 그러니까 숨 쉴 공간을 도시민들한테 제공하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집에서 쓰레빠 끌고 산책하러 그 갈 수 있는 그런 산인 거죠. 어른들에게 쉼터이고 아이들에게는 아주 가까운 생태교육의 장이 될 수도 있고 자연과 함께하는 놀이터가 될 수도 있는 곳이죠.
하지만 산황산이 시민들에게 정겨운 도시숲으로 자리잡기 위해선 아직 해결해야 할 문제가 남은 상황.
뭐 정답은 없겠습니다만은 절차상의 흠결은 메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당초에 이제 인허가를 신청할 때도 뭐 상당한 서류의 누락이라든가 뭐 미흡한 부분이 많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다시 한번 보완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그 과정에서 단순하게 사업 시행자가 모든 걸 집행해서 하는 게 아니고 적어도 주민 대표라든가 시민단체, 그리고 제삼의 전문가, 그리고 이제 사업자가 합동으로 뭐 티에프를 구성하든가 해서 주민들이 뭐 의구심을 가지고 있는 불편사항이라든가 아니면 향후 발생할 문제에 대해서는 아주 중립적으로 다시 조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문제는 증설의 문제가 아니고 사실은 허가의, 원래 허가의 문제였습니다. 과연 어, 그렇게 정수장 가까이에 골프장이 허가 날 수 있는 상황이었느냐 하는 부분이 문제죠.
시와 시민단체의 갈등만 커지고 있는 산황동 골프장 증설 논란. 이는 고양시의 적극적인 자세가 해결의 실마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자랄 세대는 지금보다 그 울창한 산과 좋은 맑은 공기, 깨끗한 물을 마실 권리가 있잖아요. 근데 그것을 일부 사람들을 위해서 그렇게 없애야 되는 것이 어, 사-, 공익적으로 맞는 것인가, 어떤 일이 더 시민들을 위한 일인지.
고양시 골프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역에서도 생긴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들은 단순히 골프장을 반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맑은 공기를 마실 권리, 안전한 식수를 제공받을 권리, 편안하게 잠들 수 있는 권리, 기본적인 생존권을 지키려는 것인데요. 칠 년간 묵은 사안이 빠른 시간 내에 해결되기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갈등을 겪고 있는 시민단체와 고양시가 만나 투명한 절차를 통해 사안을 검토해 나가는 한 걸음이 절실합니다. 심층 취재 쌍심지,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